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짧게 제가 리뷰를 하나 할 게 있어서 영상을 올리는데요. 제가 최근에 아주 재밌게 본 영화가 있어요. 웡카 뮤지컬 영화죠. 포스터를 구입을 했습니다. 이제 오늘 제가 소개할 게 이 포스터 상품인데, 메가박스에서 출시한 티티 패키지라는, 이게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은 PET 재질로 된 웡카 오리지널 포스터, 웡카 전용 예매 티켓 석 장, 초대권 한 장, 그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이걸 열어서 안에 어떤 구성으로 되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포장은 이렇게 메가박스 전용 박스에 포장돼서 옵니다. 자, 열면은 이렇게 들어있네요. 웡카 오리지널 포스터, PET 재질, 그리고 티켓 넉 장이죠. 웡카 전용 예매용 티켓 석 장, 그리고 메가박스 초대권 한 장, 그리고 티모시살라메 포토카드가 두 장이 같이 들어있어요. 티모시살라메 팬들은 굉장히 좋아하겠죠. 여기 하나, 그리고 이렇게 또 하나. 웡카 전용 티켓 석 장, 메가박스 초대권 한 장. 요 티켓들은 뭐 메가박스 초대권은 뭐 언제든지 쓸 수 있는 거고요. 나머지 웡카 전용 티켓은 한 달 동안은 웡카만 예매할 수 있고, 한 달이 지나고 나면은 이것도 일반 초대권처럼 다른 영화도 예매해서 볼 수가 있는 티켓입니다. 이 포스터 너무 마음에 드네요. 오히려 지금 극장에서 공개하고 있는 그 오리지널 포스터보다 저는 이 버전이 더 마음에 듭니다. 자, 예, 꺼냈는데요. 딱딱한 PET 재질입니다. 종이, 일반 종이 재질이 아니고 PET 재질이고, 그리고 반투명하게 돼 있고, 저는 아이고, 아이고, 저는 이거 액자에 넣을 예정이라서 뒤에 흰 종이를 대고 액자에 넣을 겁니다. 바로 액자에 한번 넣어보죠. PET 재질로 된 포스터를 넣고 뒤에 흰 종이를 대고, 이야, 너무 예쁘네. <laughs> 이야, 너무 예쁘죠? 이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일반 종이하고 재질이 다르기 때문에 훨씬 색깔이 더 컬러풀하고, 예, 선명하고 예쁘네요. 아주 마음에 듭니다. 자, 그러면 바로 벽에다 디스플레이 해야 되겠죠? 수평도 잡아주고, 어, 야, 아, 너무 예쁘네. <laughs> 음, 구입하기 잘했네요. 아, 이게 지금 PET 재질로 돼 있다 보니까 반투명하거든요. 뒤에 흰 종이를 대니까 앞에 티모시 살라메가 약간 입체적으로 떠 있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더 멋있습니다.
이쁘다.